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절예와 대만의 왕위안쥔 구단의 바둑입니다. 자, 그래서 걸쳤고요. 이렇게 두는데요. 이게 많이 나오는 진행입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이 왕위안쥔 구단은 해법을 내놓는데요. 뭐냐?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 예, 그냥 세칸역공을 합니다. 예, 세칸역공을 해요. 그리고 예, 이거 저도 이제 가끔 두었었던 건데 확실하게 공격을 하겠다 이거죠. 이거는 이게 위로 두면은 백이 이렇게 빠져서 나중에 이제 넘어가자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이 잘 안 돼요. 확실하게 공격을 하겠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니까 받아두고요. 이렇게 두는데요. 여기서 계속 이제 흑이 뭐 받으면은 공격당할 가능성이 많죠. 이 두 점이. 그래서 그냥 가장 무난하게, 예, 무난한 수를 둡니다. 사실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되면은 집이 막 손해를 보니까 이게 덤이 또 여섯 집 반 있어서 불안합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왕위안쥔 구단이 연구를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이 왕, 최근 들어서 절예가 거의 진 적이 없는데 이 왕위안쥔 구단만 이제 열, 두 판을 이겼습니다. 예. 자, 그리고 흑이 이렇게 두고요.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된대요. 이게 여러분들 누가 좋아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얼핏 보면 이 백 좌선기가 커 보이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이제 뒷맛이 남아있다 이거죠. 그래서 집이 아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는데요. 이게 최대한 이제 좀 뭐냐면은 공격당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두텁게 지켜둔 것이고요. 자, 예, 아주 튼튼하게 둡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뭔가 흑이 일단 우변 쪽으로 가고 싶은데, 예, 튼튼하게 둡니다. 여기서 붙이고 백이 또 젖혔는데요. 자, 이런 것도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걸치고 예전에는 거의 뭐 백이 여기 두었는데 요새는 이렇게 많이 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형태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두고요. 그러니까 밀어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흑이 밀어야 될 때가 있고 아래로 빠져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참 판단하기가 어려운데요. 보통 이제 흑돌이 여기 있으면은 이제 밀어두고 이제 내가 여기다 집이, 집을 지을 수가 없다 하면 아래로 빠지죠. 예. 이렇게 들여다보고, 그러니까 여기에 백돌이 좁은 경우에는 뭐 나중에 이게 백 넉 점이 이제 끊어 잡히면은 큽니다. 예. 그래서 거의 있고요. 그러자 이렇게 둡니다. 이건 또 붙이고 젖혔는데요. 얘 이거 계속 두는데 정말 신경 쓰이죠.
그러니까 백의 의도는 이거예요. 이렇게 두면은 예, 이렇게 해서 흑 두 점을 협공하겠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왕위안쥔 구단을 이렇게 막고요. 반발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보면은 딱 흑이 전체적으로 약한 돌이 하나도 없어요. 그 백은 여기 뭐 한 뭐 열 집, 그 여기도 미생이죠. 이 좌상귀도 미생이고요. 또 우상귀는 뭐 집은 아닙니다. 어쨌든 이거 두면은요. 당장 들어가면 일단 백이 받기가 어려워요. 예, 이렇게 해서 이게 포석은 정말 잘 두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포석은 정말 잘 두었다. 예, 포석을 정말 잘 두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압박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백돌이 약하니까 흑 여섯 점을 압박하면서 이게 뭔가 지원군을 해주겠다 이거죠. 이런 거. 이 수법, 이 압박해오는 이 수법 정말 깝깝합니다. 자, 그리고 흑이 한 칸 뛰니까 붙이고요. 또 젖히니까 늘었습니다. 그리고 호구 쳤는데요. 여기서는 그냥 꽉 이을 수도 있죠. 예, 꽉 잇는 게 좀 깔끔해 보이는데, 예, 이거는 이 상변 침입, 예, 이런 거를 이제 좀 더 강력하게 두겠다 이거죠. 자, 그래서 들여다봤고요. 백은요. 밀고, 예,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게 몇 수가 딱 진행이 되니까 백이 상변이 막 커지면서 바둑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이게 참 신기한 게 여기까지는 흑이 좋아 보이거든요. 그렇지 않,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흑이 확실히 좋아 보이는데 백이 여기 압박하고 뛰니까 막 이렇게 두고요. 이거를 몇 수 두니까 뭔가 흑이 막 쫓기는 듯한 분위기? 예. 완전 흐름이 이제 바뀌는 거죠. 자, 그거 좋지고요. 이 장면에서 그냥 쭉 밀릴 수도 있습니다, 진짜. 여기서 이제 백이 젖힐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상변이 모양이 더 커지죠. 그런데 이건 이제 흑이 이쪽으로 왔을 때 이 우상귀 백돌이 더 공격을 강하게 받습니다. 예, 이런 거는 이제 있어요. 그래서 예, 이제 백은 안전하게 둔 거고요. 당하는 건 싫다 이거죠. 늘어둡니다. 여기 두고요. 그러니까 흑은 이걸 당장 안 두면 이제 백이 뭐 이렇게 오면은 그냥 살아버리니까 자체로 집으로 집이 꽤 생기죠. 집으로도 이득이고 상대방도를 공격하는 것, 이런 것은 빨리빨리 두어야 합니다. 예, 빨리빨리 두어야 해요. 자, 그리고 가르고 나왔는데요. 야, 그러니까 이거를 공격하려고 하니까 당연히 받는 거, 예, 이게 떠오르는데 지금 한 점 살리면서 이제 이거 뭐 양곤 말하는 거예요. 예, 둘 다 뭔가 노리는 거죠.
일단 한 점 살린 게 집으로 더 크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왕위안쥔 구단이 삼 삼을 들어갔는데요. 사실 흑의 입장에서는 적당히 여기를 먼저 두고 이거를 뒀으면은 이제 무난한 승리였어요, 사실. 근데 딱 이거 한 수 두니까 바둑이 이상해집니다, 여기서. 예, 그래가지고 이제 삼 삼 침입을 하는데요. 예, 백돌이 이제 주변에 좀 많이 생겼죠. 이게 좀 무섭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제 아, 잡으러 가는데요. 아, 이렇게까지 제가 봤을 때 잡으러 오는 거는 생각을 못 했을 것 같아요. 예. 막 이제 둡니다. 뭐 이렇게 두었는데요. 원래 책에서 봤을 때 우리는 뭐 이런 식으로 둔다고 배우지 않았나요? 근데 지금은 막상 이렇게 되면은 백이 너무 딱 흑을 들여다보는 위치예요. 이거는 좀 위험해 보이죠? 아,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있었어도 더 좋은데. 예. 그래서 가장 이제 간명한 수를 둡니다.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바둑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흑의 낙승 분위기에서 여기서 이제 승부가 됐어요. 승부가 됐어. 그러니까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금 백이 이런 거 이제 지키면은요, 이거 두고요. 흑이 뭐 이런 걸 다 둬야 되는데, 예, 여기서는 이제 좀 이거는 복잡하죠. 쓸기가. 예, 복잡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백이 이거 아니라 뭐 이런 거 이런 거 올 수도 있고요. 이거 뭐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예, 이런 거 슬쩍 이제 한번 들여다볼 수도 있고요. 이러면 이제 바둑이 복잡해집니다. 어쨌든. 예. 굉장히 이제 힘들어지죠. 근데 자, 이렇게까지 두니까 이, 예, 절예가 좀 당황을 한 것 같아요. 당황을 한 것 같아요. 갑자기 여기를 밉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안 둬도 어차피 죽잖아요. 근데 절예의 생각은 이거를 하고, 이거 공배가 채워지면 막 이런 거 하고 이런 거 오면은 이제 신경 쓰인다 이거죠. 이 친구는. 그래서 확실히 잡, 잡으러 가는데요. 그래서 여기를 젖힙니다. 이 수가 정말 좋은 수였어요. 이 수가 정말 좋은 수야. 왜냐? 딱 백이 이렇게 두면 그냥 사랑, 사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이거 두면은 이렇게 되고요. 이거 두면 이거 두고요. 그런데 여기 아주 멋진 수가 있습니다. 뭐냐? 바로 먼저 끼우는 수죠. 어떻게 받을래? 막으면은 예, 끊어버리는 거고요. 백 이렇게 두면은 이게 잡으러 갑니다. 이 백돌들을요. 예, 이렇게 해서 백이 안 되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아, 이렇게 둔대요. 이걸 뭐라고 하죠? 빈삼각입니다. 그러니까 여, 빈삼각을 두는 순간 수가 좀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잡으러 가는데요.
자, 여기서도 갑자기 이거를 둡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아니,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 두면은 이제 흑이 뭐 이렇게 가고요. 이걸 따면 막습니다. 뭐 여기를 단수 치면은 이렇게 하면은 흑이 안 돼요. 이거는 문제가 되는데 뒤에서 이렇게 둬버리는 거죠. 뒤에서 예, 이렇게 둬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백이, 흑이 네 수, 백이 세 수여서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이런 식으로 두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일단 패가 됩니다. 패가 돼요. 네, 패감은 흑이 많다 이건데요. 실전에서는 뭐 어차피 안 된다고 봐서 이렇게 뒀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두니까 백이 죽었습니다. 알기 쉽게요. 이게 뭐냐면은 단수치고 이으면 흑이 여섯 수인데요. 뭐 백이 이거 두고요. 뭐 이거 해도 뭐 아무리 해도 수가 안 나죠. 그리고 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갑자기 좌상귀 백이 다 잡혔는데요. 정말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아니, 여기서 안 둬도 어차피 죽는데 여기서 수가 나는 걸 알았다면 그냥 이거를 안, 왜 안 두었을까? 예. 그렇죠. 아니면은 이 젖히는 수를 못 봤던 걸까요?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